바디 프로필 요즘 되게 많이 찍더라.
난리가 났어. 내 친구들도 다 찍고 난리가 나. 그 어쩜 그렇게 다 같은 빤스를 입고 있냐. 그거 어디서 빌리는 거야? 국룰이야 뭐야? 타이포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그거 아니면 베르사체 아니면 어쩜 그거 다 똑같은 빤스를 입고 있냐. 놀랄 노자야 진짜.
본인의 그 당시의 몸을 남겨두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.
아,
인생에 내가 최대로 노력했을 때의 모습을 나도 보고 싶은 거지. 뭔가 왜 우리 임산부들이 만삭 사진 찍는다고 하잖아.
그때뿐이긴 하지만. 음, 음, 음. 음.
만삭 화보?
음, 음, 음.
이런 것처럼 그 당시를 남겨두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야.
아, 맞아. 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. 근데 진짜 확실한 건 <laughs> 탱구는 모르겠지만 저는 약간 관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그럴 일이 절대 없어. 바프는 내 인생에 절대 없어.
아, 바프?
특성상.
바디 프로필?
아, 바프. 예.
<laughs> 진짜 별다줄.
바프는 절대 없어.
어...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.
진짜 있겠지.
네.
근데 내 재질이랑 조금 달라가지고.